오징어 짝! 이제 한 번이라 그랬어. 잘 생각해보세요. 시작.
오징어 짝, 문어 짝, 꽃게 짝, 새우 짝.
아유, 진짜 잘하네. 이제 이제는 이제 몰아서 하는 거, 몰아서. 시작. 오징어 짝!
문어 짝, 꽃게 짝, 새우 짝.
아, 정말 잘하네. 아주 잘하네. 그래서 이제 이어서 해보세요. 시작.
오징어 짝,
두 번씩이라 그랬잖아. 시작. 오징어, 오징어.
짝, 짝, 문어, 문어, 짝, 짝, 꽃게, 꽃게, 짝, 짝, 새우, 새우, 짝, 짝.
오징어. 아니, 어쩌면 이렇게 잘하시나. 나 너무너무 신기해요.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인지 향상을 잘해야 여러분이 세포가 좋아지고, 여러분 자식이 왜 잘 되나 했더니 여러분을 닮아서 머리가 좋아서 자식들이 똑똑하게 된 거예요. 아셨죠?